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요즘같이 저금리 시대에 매월 10만원을 넣으면 매월 30만원을 더 주는 적금 들어보셨습니까? 내가 10만원씩 3년 적금을 불입하면 360만원인데 정부에서 매월 30만원씩 더 지원을 해서 36개월 가입을 하면 1440만원을 돌려줍니다. 어마어마한 적금인데요. 이 적금 상품 곧 조기에 마감될 예정입니다. 아직도 신청하지 않은 분이 많으신데요. 오늘 이 상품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에서 청년저축계좌 매월 10만원 넣으면 30만원을 더 얹어주는 모집이 2월 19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최대 1440만원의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빠르게 이 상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저소득 가구를 지원하는 다양한 사업 중에 가장 강력한 사업 중에 하나인데요. 정부에서 청년저축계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청년저축계좌는 자산형성 지원 사업의 한 종류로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소득이 낮고 어려운 청년에게 근로소득에 대한 소정의 장려금을 지급하면서 동시에 본인도 매월 계속 저축해서 자립을 위한 목돈을 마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현재 근로소득자로 일하면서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인 주거교육급여 혹은 차상위 가구의 청년 만 15세에서 39세면 가입이 가능한 통장입니다. 매월 본인 저축액에 따라 정부 지원금 30만 원이 적립되는데요. 추가로 청년저축계좌 지원금은 주거, 교육, 의료, 취업, 창업 등 스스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용도로 활용해야 합니다. 매월 통장 가입 청년이 10만 원을 저축할 때 정부 지원금을 월 30만 원 지원해서 만기 시 1,440만 원이라는 큰 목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3년 유지와 국가공인 자격증 1개 이상 취득 등 사용용도 증빙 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입자가 10만 원을 적금하면 최대 연 3.3%의 금리를 드리면서 근로소득 장려금을 얹어드리는 것입니다. 정부에서 10만 원에 대해서 30만 원을 얹어드려서 청년저축계좌 1,440만 원을 돌려받는 구조이죠. 상세 가입 조건을 살펴보면 현재 근로활동을 통한 근로사업소득이 발생하고 있는 청년이면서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인 주거교육수급 가구 및 차상위 계층 가구의 청년이며 신청 당시 나이가 만 15세 이상 39세 이하면 해당이 됩니다. 기준 중위소득은 기초수급자 선정 등을 목적으로 계산한 국민소득의 중간값의 여러 경제지표들을 활용해 보정한 기준값을 뜻하는데 1인 가구일 경우에는 기준 중위소득이 182만 7,831원, 4인 가구는 487만 290원입니다. 청년저축계좌를 가입할 수 있는 가입기준 소득 수준을 초과할 경우에는 가입할 수가 없고 청년저축계좌를 개설하고 난 후 유지할 수 있는 소득 수준도 있는데요. 정기소득조사 등을 통해 가구별 소득 상한을 초과할 경우에는 통장이 해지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년저축계좌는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월 1일부터 모집이 시작돼서 바로 2월 19일 마감이 되는데요. 가입 문의 및 접수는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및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 구비서류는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서 자가진단표를 우선 작성하시고 필수 가입 요건 등 결과가 적합할 경우에는 재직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사업활동 증명 서류 등을 실제 근로 여부를 심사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주민센터 방문하셨을 시 작성하는 서류를 보고 계십니다. 청년저축계좌 신청서류 모음 양식 8가지가 있습니다. 사회복지 서비스 및 급여 제공 신청서, 자산형성 지원 사업 참여 신청서, 청약저축계좌 자가진단표 및 심사표 외 8가지 서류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가입기간은 36개월이며 군입대 특례자에 한해 60개월까지 최대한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조건은 1가구 1회에 한하여 지원하고 적립된 금액은 3년간 통장 유지 시 지급이 됩니다. 중도 환수 해지 참고하셔야 되는데 신청 없이 본인 적립금을 6개월 연속 미납하는 경우 또는 압류 가압류가 될 경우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책정 시에는 중도 환수 해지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외에도 희망플러스 통장, 행복키움 통장 등 차상위 대상 자산형성 정부 지원 저축 상품이 있습니다. 적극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오늘 내일 꼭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